여기가 그럼 몇 평이에요, 대표님?
지금 제가 총 이용한 건 오만 이천 평.
오만 이천 평이요?
네네. 그리고 말 가격은 뭐 싼 말은 뭐 백만 원대부터 비싼 말은 뭐 수억까지 가는 말들.
아, 수억도 가요, 말이?
그렇죠.
한 마리예요?
네.
<laughs> 산책로가 엄청 크네요.
가보시죠.
끝이 있긴 한 거죠, 대표님?
네, 돌아옵니다.
네. 음. 아, 물고기 엄청 많네요. 와, 저 진짜 큰 거 있는데?
이 정도면 이제 오늘 물고기 뭐 팔아도 되겠다. 그냥 이렇게 하고 있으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재밌지 않나요?
네.
그렇죠.
아무 생각 없이.
네, 멍 때리면서 그냥 물고기 쳐다보고 있고.
<laughs>
이게 이런 게 힐링인가 봐요.
음.
그냥 이렇게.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송산목장이라는 양떼목장, 승마장, 카페를 운영하는 최연식이라고 합니다.
오늘 하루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일단 출근해가지고요, 이제 직원들 업무 분장 좀 시켜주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싹 둘러볼 생각입니다. 에스아이에스가 몇 시 온다고?
보강이 한 시 반에 있습니다.
아래에서 이제 매표할 직원이에요. 돈 세고 있잖아.
<laughs> 입장권은 보통 얼마씩 하나요?
초등학생까지는 칠천 원, 성인은 팔천 원 그렇습니다. 네.
어, 여기 보니까 윤세영 이분은, 아, 윤채영이요.
윤, 윤채영이요? 네, 프로 골프 선수요.
아, 여기 양현종 선수도 이렇게.
네네네.
오, 제일 유명하신 분이 다녀간 분이 어떤 분이에요?
글쎄, 우리 아버지요?
<laughs> 아버지 분이 혹시 성함이?
음, 아니요. 그 정도는 아니고요.
네.
전체적으로 외부를 한번 점검해 볼까요?
네. 여기가 그럼 몇 평이에요, 대표님?
지금 제가 총 이용한 건 오만 이천 평.
오만 이천 평이요?
네네. 좀 더 가장 중요한 일을 할 때도 따라오나요?
어떤 중요한 일일까요?
제가 열 시 되면 화장실 가거든요.
아, <laughs> 네.
<laughs> 이제 땅은 아버지 건데, 이제 이런 아이템이나 이런 것은 제가 다 접목한 거죠. 네.
어, 아, 대표님, 이 직원은 몇 명이에요?
보통 다섯 명에서 이제 피크 때는 여덟 명? 그건 약간의 유동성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우리가 승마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네.
어제 그제 비가 와가지고 여기서 승마 체험이 가능한지 한번 바닥을 좀 보러 왔어요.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젖어 있는 것 같은데 이 정도는 가능한 건가요?
네, 여기서 이제 가능하고요. 이쪽은 좀 패여 있다 보니까 어, 여기 실내마장에 있는 모래를 좀 갖다가 뿌리면 될 것 같네요. 실내마장 한번 볼까요?
승마할 수 있는 공간인가요?
음, 네, 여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말을 배우는 공간이에요.
오, 굉장히 넓네요.
네, 저희 실내마장이 꽤 넓어요.
말도 이렇게 있고.
오늘 체험할 때 쓸 말.
말은 몇 마리 있어요?
지금 저희가 십칠 두 정도 있어요. 다 이제 성체들. 여기는 승마장이고 교육원한 공간이다 보니까
그러면 성체 말 한 마리에 비용이 얼마예요?
그리고 말 가격은 뭐 싼 말은 뭐 백만 원대부터 비싼 말은 뭐 수억까지 가는 말들.
아, 수억도 가요, 말이?
그렇죠.
한 마리예요?
네.
<laughs> 수억까지 가는 말들은 어떤 말이에요?
이제 시합을 할 수 있는 말들.
저 말들, 저것도 말이죠?
음, 말이에요.
어, 가까이 가서 볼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러죠.
저기는 얼룩이가 초코, 그 옆에 이 친구가 밀키예요. 밀키.
와, 근데 애들이 굉장히 말인데도 엄청 귀여워 보이네요.
<laughs> 귀엽죠? 미니어처니까.
<laughs> 아, 미니어처예요?
예, 조금만 이렇게 말들 보고 미니어처라고 그래. 전체적으로.
그럼 애들이 다 안 큰 건가요?
큰 거요? 다 큰 거죠.
와, 신기하다.
네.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겠네요.
그렇죠. 자, 여기는 이제 조그만 동물들이 있는 공간인데요.
어, 돼지도 있네요.
이 품종 자체가 원래 미니돼지 품종인데요.
네.
저희 직원이 동물을 굉장히 사랑하다 보니까 밥을 그 이상 주다 보니까 되게 커버렸어요, 지금.
<laughs> 양도 있고 이렇게 염소.
네. 염소도 있고 기니피그.
어, 불에 이렇게 모여있는 습성이, 아, 추우니까 그래서 모여있는 거구나.
아니, 이제 추우니까 추워서 따뜻하게 보온등 켜놓은 거예요. 보온. 이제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저 조그만 동물들 좀 갖다 놨었어요. 뭐 고슴도치부터 해서 미니 동물들.
음. 어, 고슴도치 지금도 있습니까?
예, 지금은 없어요.
대표님, 그러면 여기 한 달 유지비는 얼마씩 들어가요, 보통?
한 달이면 최소한 이천? 예.
아, 많이 들어가군요.
이제 우리 마스코트.
<laughs>
자, 여기는 탄이고 저기는 송산이에요. 쟤가, 예, 쟤가 엄마, 얘가 아들.
타니.
손님이 오면 양떼목장까지 안내해준 안내견들. 가기 전에 여기 화장실 있죠? 화장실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네, 지금 청소 상태 확인하시는 거죠, 대표님?
네네, 뭐 청소라든지 뭐 휴지가 있는지 없는지, 물이 막혔는지 이 정도?
혹시 저 물 안에 물고기 같은 것들도 있나요?
그렇죠.
어,
물고기 많이 있어요. 좀 이따가 먹이 한번 줘볼 거예요, 제가. 이제 왜냐하면 날씨가 아직은 춥고 따뜻하고 하다 보니까 활동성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 추우면.
네.
그래서 제가 물고기 먹이를 판매하는데 물고기 먹이를 샀는데 물고기 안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이따가 한번 줘, 줘볼 거예요.
네.
야, 양떼목장 가자.
와, 애들이 똑똑한가 봐요.
그렇죠. 교육이 됐죠. 주인 닮아서.
아까 저희가 있던 데가 사무실 이쪽.
그렇죠. 그리고 금방 왔던 데가 아기 동물.
네.
뭐 화장실 갔었죠.
네.
카페는 뭐 카페 주인이 오픈한 거 봤으니까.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가 현위치 이제 양떼목장 들어가 볼 거예요. 처럼
저 그림은 대표님 직접 그리셨나요?
제 딸이, 음, 딸이, 딸이 미술 좀 하고 있어가지고 중학교 때 그려놓은 거예요.
아, 딸이 잘 그리네요.
<laughs> 좀 아이들이 많이 오는 곳이다 보니까 딱딱하게 그린 것보다 그냥 재밌게 좀 그려라 해가지고 그린 거죠.
어. 네.
약간 그 제주도 느낌? 사료용 목초인데요.
네.
이제 결국 여기에 이제 말하고 다른 동물들이 뜯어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벚꽃이 아마 다음 주면 필 것 같은데 벚꽃잎이 여기 떨어지면 굉장히 이뻐요.
어.
네, 그래서 주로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고요. 다음 주 정도 되면 이제 풀이 조금 자라게 되면 여기에 말이 풀어져요.
네.
그럼 말하고 같이 말을 배경으로, 초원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죠. 그냥 대충 보는 것 같지만 이 풀 길이가 어느 정도 됐는지까지 다 체크를 해요.
아, 그런 디테일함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여기는 양떼목장을 이용하는 손님들이 메인으로 사용하는 공간. 여기 보면 정원이 있고 왼쪽에 매점이 있고.
아예 매점이 있네요 또.
네.
저 매점도 그럼 직원이 이렇게 상주해가지고.
네네.
잠시만요 대표님. 여기 이런 장난감 같은 것도 다 직접 배치를 해주신 거예요?
네.
아.
이제 이것도 그냥 오시는 분들 그냥 편하게 이용하시라고.
아, 배드민턴이랑
배드민턴, 축구공, 뭐 제기차기 뭐 이렇게 놔두는 공간이에요.
사실 아이들 보여주러 왔다가 또 부모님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네. 그렇죠. 음, 부모님 같이 놀 수 있고, 차가 다니는 공간도 아니고 뭐 위험성 있는 것도 아니고 신나게 뛰어놀아라.
네.
음, 우리 아이들에게 자연을 선물하세요라는 또 슬로건이죠.
어, 아이들에게 자연을 선물하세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또 자연 속에서 좋은 공기 마시면서 우리 또 주말이면 애들한테 또 열심히 또 봉사도 해야 되잖아요. 재밌게 즐겁게.
봉사요?
네.
<laughs> 탁 트여 있으니까 확실히 좀 힐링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매점에서는 진짜 매점처럼 전부 다 판매하네요.
네, 여기는 지금 저희가 요즘 직원 뽑기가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제 처제입니다. 처제.
아.
처제가 와서 좀 도와주고 있어요. 이제 물건은 뭐 많지는 않지만은 기본적으로 와서 먹을 수 있는 뭐 라면이라든지 음료수, 그리고 애들이 또 가지고 놀 수 있는 뭐 비눗방울, 장난감, 간단하게 이 정도만 예, 하고 있어요.
네. 네.
남녀노소 불구하고 토끼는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언니 통과야.
봤던 새끼양 있죠?
네.
새끼양이 이제 좀 있으면 이쪽으로 옮겨질 거예요.
음. 새끼 양이랑 일반 양이랑 이렇게 분류하는 이유가 있나요?
여기서 봤는 저 이쁜, 이쁜 양을 주고 싶은데 힘센 애가 와서 다 뺏어 먹어버리니까 꼴보기 싫잖아요.
네. 음. <laughs> 산책로가 엄청 크네요.
가보시죠.
끝이 있긴 한 거죠, 대표님?
네, 돌아옵니다.
네.
양을 풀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양이랑 같이 걸어 다녀요.
네. 와, 이 산책로를.
네. 양을 그냥 풀어버려요. 직접 만져도 보고 같이 걸어도 보고 좀 자연스럽게 동물하고 같이 할 수 있게 좀 해놔요.
아, 근데 광주에 이런 곳이 있나요? 이렇게.
없어요?
아,
혹시 이런데 뭐 파손된 게 있는지 없는지 가다 보면 이제 조금 수리할 공간들이 좀 보여요.
울타리가요?
네, 울타리가 부서지기도 하니까.
아버지께 이렇게 받아가지고 운영하기 전에는 어떤 일들 하셨어요?
저는 축산인이에요. 축산인.
어,
원래 한우 사육을 하고요. 아버님이 원래 한우를 키웠어요. 그리고 이 공간은 이건 목장이 아니었고 그냥 가족들이 쉬는 공간이었죠.
네. 음.
근데 그냥 쉬는 공간을 제가 이용해서 목장을 다시 만든 거예요.
축산은 그럼 몇 년 하셨어요?
졸업하고 이천칠 년도부터 이천십사 년도까지
그러면 칠 년 동안 축산업을 하시다가,
축산은 지금도 하고 있어요.
어, 그럼 여기 말고 또 다른 사업장이 계신 건가요?
네네네. 다른 지역에가 또 있어요. 이제 거기는 한우만 전문적으로 키우는 공간.
어, 아, 이거 근데 시청자들한테 금방금방 지나가겠지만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와,
양떼 목장을 계획하고 만든 건 아니에요. 작은 대관령을 한번 만들어 보자.
대관령.
음.
아, 이런 것도 이렇게 치워줘야 되군요.
어, 그럼요.
제가 항상 점검해도 이렇게 해도 놓치는 공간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쭉 보죠.
그럼 이 송산목장은 일 년에 방문객이 몇 명 정도 방문하나요?
음, 지금 사월부터는 이제 평일에는 유치원 단체 소풍들이 오고, 뭐 유치원 소풍들이 평일에는 한 이백 명 정도, 주말 같은 경우는 보통 가족 단위로 했을 때 하루에 한 사오백 명 정도, 한 천 명씩은 와야 되지 않겠나요?
아, 여기에 그러면 지금 카페도 있고 동물도 있고 한데 음식점도 혹시 추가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대표님?
네. 네. 아, 그건 이제 와이프하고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생각은 있으셨던 거예요?
네. 왜냐면 먹거리가 조금 부족하지 않냐라는 생각이 있어서 정말 맛있게 해서 한두 가지 딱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뭐 국수를 한번 해볼까?
네.
아니면 애들이 좋은 볶음밥, 뭐 돈가스, 스파게티, 뭐 이런 것들.
오.
왜냐하면 우리가 주로 찾는 사람들이 가족들이고 또 어린 친구들이니까 또 그쪽에 입맛을 좀 맞춰줘야 되지 않겠냐.
아, 아이들 입맛에도 맞춰야 되고 부모님 입맛에도 맞춰야겠네요.
음, 그렇죠. 이제 가족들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거, 부담되지 않는.
아, 저기 저수지 있고 여기에도 또 분수 같은 게 앞에.
네, 연못.
이것도 인공인가요?
어, 그렇죠.
이거는, 아, 이게 똥이에요?
양똥. 양똥이고, 양이 한 번씩 탈출해요.
<laughs>
탈출하면 우리 아까 봤던 송산이 타니가 또 몰아놔요.
아, 아, 네.
자, 먹이주기 한번 하시죠.
음. 아, 물고기 엄청 많네요. 와, 저거 진짜 큰 거 있는데? 저거는, 저것도 붕어예요?
이, 잉어, 잉어, 비단잉어.
아, 잉어.
이 정도면 이제 오늘 물고기 뭐 팔아도 되겠다. 그냥 이렇게 하고 있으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재밌지 않나요?
네.
엄청.
아무 생각 없이.
네, 멍 때리면서 그냥 물고기 쳐다보고 있고.
<laughs>
이게 이런 게 힐링인가 봐요.
음.
그냥 이렇게.
여기는 원래 카페였어요, 대표님?
그냥 우리 가족들 노는 공간이었죠.
별장이요?
예. 오셨습니까? 예.
안녕하세요.
카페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는 송산목장 안에 있는 카페 양말이라고 합니다. 여기 네, 상호는 따로고요.
상호가 또 따로인 거예요?
목장에 이렇게 놀러 오신 분들이 좀 편하게 좀 즐기다 가셨으면 해서 이렇게 준비하게 됐어요.
아,
좀 수제로 조금 만들어 놓고요.
네.
또 여기 케이크도 조금 수제로 좀 만들어 놓고 그러고 있습니다.
아, 커피도 수제.
음, 커피는 강남에서 갖고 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저기 환경을 사랑하시는 분이라 no plastic.
아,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에요, 대표님?
네.
그러면 어떤 옥수수의 그 재질이에요?
옥수수, 옥수수. 네. 이제 손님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으니까요. 한번 아래쪽 한 번만 더 가보시죠.
네. 대표님, 공간이 되게 넓잖아요.
네.
여기서 뭐 결혼식을 한다거나 뭐 체육대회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도 활용이 되나요?
네. 네. 뭐 대규모 행사, 소규모 행사 다 가능하죠. 이제 소규모 행사 같은 경우는 카페 이용한다든지, 대규모들은 여기 정원을 이용한다든지.
어, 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짧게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 송산목장 어떻게 알고 오시게 된 거예요?
어, 저희 집 근처인데 주말에 아이들하고 갈 때 뭐 있나 찾다가 인터넷에서 보고 왔어요.
네.
<laughs> 네.
아, 네이버? 어떠세요, 오시니까?
너무 좋아요. 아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 많으신 거 보면 좀 뿌듯하시죠, 대표님?
아, 당연히 그렇죠.
일반적인 추억이 아니라 진짜 좀 많은 추억들을 많이 남기고 갈 것 같아서.
그렇죠, 그렇죠.
예.
우리 또 아이들한테도 아, 예전에 나 어렸을 때 엄마랑 아빠랑 거기 갔었는데 라고 또 생각할 수 있는 좋은 추억거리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손 한번 씻으시죠. 손 씻는 거 찍나요?
네. <laughs> 여기 사무실 소개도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대표님?
뭐야 이거? 아, 그래요? 제 방은 더러우니까 냅두시고. 자, 여기는 이제 교육장으로 되어 있죠. 이제 단체로 왔을 때 이론 교육하는 교육장, 뭐 유치원 단체가 될 수도 있고, 뭐 학교 단체가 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학원 이런 데 단체들이 왔을 때 여기서 간단한 이론 교육하고, 이제 처음 타신 분들은 이제 보호 조끼가 있어요.
어.
보호 조끼 입히고 모자 쓰고 이제 말을 여기서 배우는데 실내마장 들어가는 거예요. 쭉 들어오세요.
대표님, 승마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한가요?
네. 밸런스죠, 위에서. 예, 승마하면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뭐 허리에 좋다, 복근에 좋다, 뭐, 뭐 이런 것들 많이 하는데, 실은 허리보다는 위에서 밸런스 운동이다 보니까 균형 감각이 늘어나죠. 그리고 이제 유연성들, 발목, 관절, 무릎, 뭐 이런 어깨, 이 모든 게 유연성이 좋아지죠.
어.
위에서 앉아서 균형 잡는 게 보기보다 쉽진 않아요.
저것도 그럼 운동이 되는 건가요?
엄청나게 운동되는 거죠. 이거 삼십 분 정도 하면 뭐 테니스 한 시간 반 치는 효과, 예, 그 정도 유산소 운동이 됩니다.
오. 지금 이제 사무 업무 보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번에 국가사업 중에 유소년 승마단이라고 해가지고 광주 전남 최초로 지금 승마 사업을 따고 온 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송산 승마장 유소년 승마단 일기가 탄생이 됐어요.
오.
이거는 그냥 취미로 말 타는 게 아니고 여기에 승마 단원이 되게 되면 대회도 나가야 되고, 음, 그리고 마지막에는 승마 관련된 자격증까지 취득을 해야 됩니다.
네. 네. 오.
그러다 보니까 그 정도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좀 보고, 단순히 일 년 사업인데 일 년 타고 끝나는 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본인의 취미생활도 되겠지만 자기 직업하고도 연결될 수도 있거든요.
네.
초등학교 구 학년부터 중학생들까지 다 할 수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일을 하시네요. 또 미래의 대표님을 만드시는 거잖아요?
이건 그렇죠. 근데 이게 뭐 제가 하는 일은 아니고 정부에서 이제 이렇게 추진하고 마사회에서 관리하는 것인데, 뭐 어찌 보면은 저렴하게 좋은 경험, 말도 제대로 배울 수 있고 또 시합할 수 있는 경험도 갖고 또 자격증 취득하고 좋은 기회죠, 애들한테는.
네. 어.
대표님 선글라스 끼셨네요?
혹시 눈곱이 꼈을 것 같아서.
<laughs> 대표님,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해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네. <clears throat> 네네. 모르겠어요. 처음엔 굉장히 어색하다 보니까 뭐 좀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는데 있는 그대로 이야기했던 것 같고요. 어, 좀 나름 또 시간 지나 보니까 끝날 때가 되니까 좀 아쉽기도 하고 그러네요.
<laughs> 앞으로의 목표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목표요. 음, 송산목장이란 곳이 어, 나름 그래도 광주 오면 송산목장, 아, 거기, 거기 가볼 만한 곳? 이렇게 좀 인식이 되고, 또 우리 아까 말씀드렸듯이 들어왔을 때 도심 속 작은 제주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자연을 선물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이용하시는 고객님들이 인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촬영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